세 시간 정도는 그렇게 뭐 힘들게 안 해요. 그러니까 하루에 세 시간, 또 다음날 세 시간, 그 다음날 세 시간. 삼 일이면은 일만 번을 한단 말이에요. 일만 번. 일만 번을 하면은 평생 머리에 기억이 나가지고 여러분들, 자, 암송을 하면은 제가 얘기했죠. 암송을 하면은 일석삼조가 돼요. 일석삼조. 첫 번째는 암송을 하는 거예요. 암송. 암송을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여러분 목사님, 저 캐나다에서 목회를 오랫동안 하시고 한국에 오신 우리 목사님, 하루에 세 시간 기도하는 게 힘들어요? 힘이 안 들어요? 아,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쉽지가 않아. 그것도 매일 삼십 년, 오십 년 동안 한다는 게. 저도 지금까지 목회를 삼십 년을 하면서 저 삼각산 민족기도원도 하고 안양의 축복기도원도 하고 저 용인 금식 수양관도 하고 다방면에 걸쳐서 목회도 하고 세미나도 하고 또 기도원도 하고 여러 사역을 했지만 하루에 세 시간 하는 게 정말, 그러니까 평생을 저는 오직 기도 오직 말씀을 했는데 근본 삼 개월 전부터 기도는 일체하지 않았어요. 기도. 제가 오늘 지금 현재 장장 두 시간 동안 지금 이 세미나를 하는데 기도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했느냐? 계속 아까 남녀 혼인기도 똑같은 것만 해도 그 종교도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항상 기뻐하라. 데살로니가전서 항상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항상 기뻐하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항상 기뻐하라. 데살로니가 오 장 십육 절 항상. 이것도 기도단 말이에요. 기도. 하나님의 말씀은 기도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씀 성경 암송을 기도다 생각하면 세 시간이 아니라 열 시간도 지치지 않고 할 수 있다. 제가 이 주, 삼 주, 지금 한 사 주 가차이를 무엇을 한지 아십니까? 무엇을? 목사님, 사 주 가차이를 시간만 되면은 무엇을 하는지 아십니까? 그게 지금 완벽하게 되지 않았기 때문에 더 이상 진도를 나가지 않습니다. 한 달이 되든 일 년이 되든 상관없어요. 왜? 계속 이것은 기도기 때문에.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로 이십칠 절 말씀을 완전히 초전박살 완벽하게 될 때까지, 지금도 계속 완벽하게 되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뭐예요? 그게 이백이십 자 이십 초가 될 때까지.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로 이십칠 절. 저희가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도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습니다. 저희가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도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아서 세 번 대장을 맞고 세 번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는데 일주일을 기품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의 강의 영과 강도의 영과 동족의 영과 이방인의 영과 신의 영과 강의 영과 바다의 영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함에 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졸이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죽고 헐고 섰노라. 할렐루야. 이게 혼자 있을 때는 아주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게 이게 줄줄줄줄 제트기 똥구멍에서 불을 뿜듯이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만 있으면 이게 잘 안 돼. 그래서 이게 될 때까지 지금 계속 하는데 내가 봤을 때 앞으로 한 일주일이면 아마 끝나지 않을까. 왜? 지금 이게 총 다섯 구절이단 말이에요. 다섯 구절. 다섯 구절을 여러분 하루에 세 시간씩 하면은 이게, 예? 한 달이면은 열 구절이니까, 열 구절이니까, 예, 조금, 그러니까 절대, 뭐야, 예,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될 때까지. 예, 그러니까 하나를 하더라도 될 때까지. 자, 그래서 가장 오늘 이 치매, 이 치매에는 제가 마지막 성경 암송을 하는 게 최고 치매 예방에 좋고 치매 치료에도, 예. 그러니까 지금 전 세계에서 요양원, 재활병원, 수많은 요양병원에 있는 하나님의 귀한 목사님들, 장로님들, 권사님들, 지금도 늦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완벽하게 암송이 될 때까지 이렇게 하루에 세 시간 아니면 여섯 시간, 아홉 시간, 열두 시간을 해도 절대 하나님의 말씀은 하면 할수록 능력이 임하고 권능이 임하고 탄력이 임하고 은혜가 임하기 때문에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해서 여러분들 이 땅에 살면서 건강한 육체 맑은 영을 가지고 치매도 걸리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충성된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치매 걸리지 않는 세 가지 노하우에 대해서 이 세상에서 가장 부족한 종이 장장 두 시간 동안 하나님 세미나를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이 땅에 살면서 치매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늘 읽고 듣고 묵상하고 암송하면 절대 치매도 오지 아니하고 치매가 있는 사람은 또 치료가 되고 하나님께서 능력과 권능을 물 붓듯이 부어주실 줄 믿사오니 주여 늘 깨어서 기도하는 하나님의 종들 되게 하시고, 예수님도 말씀을 암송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암송을 했습니다. 베드로도 암송을 했습니다. 하나님, 수많은 주의 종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을 해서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세미나를 듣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은 어찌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여 일평생 치매가 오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박명수 목사님 감사 예물 드렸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박명수 목사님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고 지경을 넓혀 주시고 환난 근심이 없게 하시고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축복이 저 가정과 자녀와 모든 범사에 충만하게 넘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제 성경 암송 십이 주 과정, 아버지 전 세계에서 이제 성경 암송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기초부터 이제 십이 주 완성 삼 개월 동안 할 때에 우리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시고 세계적인 또 찬양 사역자 우리 박강한 목사님을 통해서 찬양을 할 때에 하나님 하늘 문을 여시고 아버지 바울과 바울과 실라가 저 감옥에서 찬양할 때 옥문과 쇠사슬이 끊어진 것처럼 우리 박강한 목사님, 우리 박명수 목사님 찬양으로 영광 돌릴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여시고 불의 능력이 임하는 축복이 있게 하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하신 오늘 치매 예방과 치료 세미나 참석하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 위해 한국 교회와 전 세계 수많은 크리스찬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영광의 박수 돌립니다. 할렐루야.